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아주 특별한 랜선 여행을 해보려고 왔습니다. 여러분들은 저만 믿으세요. 제가 이 마을을 오늘 하나하나 구석구석 다 즐겨볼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집에서 뭐 어디서나 그냥 가만히 앉아서 저랑 따라오시면 성당포구! 성당포구? 오, 여러분 여기는 마을에 곳곳에 엄청 커다란 나무가 일단 보이거든요. 입구부터. 저 정도면 몇백 년 됐을 것 같은데. 여기 배 있어요. 여러분 여기 배. 아니 배가 왜 물 안에 안 있고 이렇게 마을 한가운데 배가 있는 것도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? 아 그렇지. 여긴 포구잖아요. 포구를 다니는 배가 있겠죠. 그래서 여기 이렇게 배가 있는. 그럼 성당은 어딨지? 너무 예쁘다. 와, 이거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. 짜자잔! 오, 바람개비! 아, 여기가 그 이장님이 말씀하셨던 바람개비길이에요. 이 선선한 가을 바람이 막 부는데 진짜 하늘에서 이렇게 색종이를 막 뿌려놓은 것 같아요. 색깔도 너무 예쁘고 여기 사진 찍으면 진짜 잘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좀 산책하기도 좋고 자전거 타고 쉥 하고 지나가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요. 여기는 달려야지 좋은 곳이라. 아, 시원해. 아, 좋다. 제가 이렇게 체험관에서 자전거를 대여해서 나왔습니다. 한번 이 주변에 자전거 타고 신나게 한번 즐겨볼게요. 출발. 우! 아, 여기는 걷기에도 좋았지만요. 이렇게 자전거 타고 달리니까 아, 이 가을이 진짜 너무 예쁘고 여기에 강 건널 수 있는 다리가 있는데요. 다리 건너가면 또 어떤 것들이 있을지 되게 궁금하다. 여기 깡통열차 있어요. 깡통열차 출발! 오, 출발! 여러분 출발했어요. 안녕!
아, 진짜 나비처럼 생겼어. 자주빛 물결이 막 치네? 이게 열차를 타고 가다가 딱 빨간 그 꽃들이 딱 피어 있는 데를 왔는데 이게 바로 나비 바늘꽃이래요. 꽃 이름도 처음 들어봤는데 너무 예쁜 거 있죠? 와, 여러분 보이세요? 완전 은빛 물결이 여기를 다 뒤덮었어요. 아니, 가을에 이런 갈대밭을 여러 군데 가봤지만 지금 성당포구만큼 이렇게 넓고 광활한 갈대밭은 처음 와봤거든요. 보이시죠? 여러분, 오늘 저와 함께한 성당포구 마을 랜선 여행 즐거우셨나요? 이 역사와 전통이 살아 숨쉬고 또 아름다운 자연까지 마음껏 즐기고 가는데요. 다음 랜선 여행지는 어딜까요? 여러분, 다음 여행 때 다시 만나요.